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께 소개할 물건은 진주시 호탄동에 있는 수익형 원룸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 호탄동 위치 좋은 곳에 있는 원룸 건물이고요. 대지는 마흔여덟 평, 건평은 팔십육 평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준공이 난 삼 층짜리 건물인데요. 소방도로 사거리 코너 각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원룸만 십오 실이 있고요. 공실 없이 수익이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아주 아담하고 잘생긴 건물입니다. 남향 각지에 있는 원룸 건물이고요. 삼면으로 막힘없는 위치 좋은 원룸 건물입니다. 현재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세는 삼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건물 외부, 내부 상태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전혀 손볼 것 없이 바로 월세 수익 낼 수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 일, 이, 삼 층 각각 원룸 오 실씩 들어가 있습니다. 호탄동은 강변과도 가깝고 위치가 좋아서 임대수요가 풍부해서 공실이 나지 않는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앞으로 개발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향후 전망도 좋은 수익형 원룸 건물입니다. 옥상 상태도 괜찮고요. 수익형 원룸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이고요. 실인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